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입니다. 제가 벌써 오만 구독자가 돼서 오늘은 여러분들 선물 사러 가요. <laughs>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일 년이 좀 안 됐는데 안녕하세요. 벌써 이렇게 구독자가 오만 분이나 생겼다는 게 아, 너무 신기하고 안 믿기는데 어, 작게나마 여러분들한테 보답해드리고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을 사러 갑니다. 와! <laughs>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지금 고릴라 캠핑 송도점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가 집에서 제일 가깝거든요. 근처에 도착했는데 차 댈 데가 없어요. 좀 돌아가 봐야겠어. 아니, 평일인데 그 캠핑용품점 앞에 차들이 왜 이렇게 많이 있지? 바로 앞에 주차구역이 생겨가지고 들어왔어요. <laughs> 한 세 바퀴는 돈 것 같아요. 일단 가서 촬영이 되는지 물어봐야겠어요. 이런 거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게 <laughs> 너무 부끄러웠어요. <laughs> 일단 제가 저한테 있으면 잘 쓸 것 같은 물건이나 제가 갖고 싶은 물건 위주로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저는 항상 버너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가장 먼저 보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어, 제가 쓰는 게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제라 건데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다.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있구나. 어, 이건 뭐지? 제드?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랑 비슷하게 생겼어. 이게 팔만 구천 원이래. 비싸지? 이거 하나 살까? 이게 삼 구로 돼 있는 게 진짜 좋거든요. 화력이 엄청 세가지고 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고스트 스토브. 이거 하나 골랐어요. 이거 밥솥이다. <laughs> 근데 캠핑 가서 밥을 잘 안 해먹어. 나 내가 잘 쓰는 위주로 고르는 거라서. 아, 이것도 좋긴 한데. 일단 얘는 잠깐, 잠깐 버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또 많이들 좋아하시고 하는 게 랜턴. 랜턴 종류. 이거 귀엽다. 그쵸? 귀엽죠? 어, 이것도 괜찮다. 이거 몇 개 살까? 이거 한 두 개 정도?
내가 쓰는 거랑 뒤에가 다르게 생겼네? 아, 아니구나. 자석이구나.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게 어, 방수가 돼서 좋아요. 우중 캠핑 때 아주 유용한 이걸 사볼게요. 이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싶었던 제품이어가지고 우선 이렇게 로메나 제품만 써봤는데 이렇게 크레모아 거 이걸로 할게요. 이제 여름이라 더워지니까 이렇게 선풍기도 되게 좋을 것 같죠? 제가 이거 로메나 투 쓰고 있는데 되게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새로운 버전은 이게 막 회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거를 색깔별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사야겠어요. 이거, 이거까지. 이게 눈에 밟혀. 총 여덟 분께 드릴 수 있는 선물입니다. 계산하러 갑시다.
아,
요거는 색상이 흰색이랑 노란색 두, 두 개의 색상인데 흰색 두 개 보시고 고르세요.
네. 아, 색깔이 있어요?
네, 요 흰색 나오는 거랑 노란색 나오는 거 보시면 돼요.
아, 노란색 나오는 걸로 하고 싶은데.
노란색 나오는 걸로 두 개 드릴까요?
네.
아니면 삼십오만 구천칠백 원.
네, 감사합니다. 점심부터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남동생이 오늘 촬영하는 거 도와줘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려고요. 먹고 싶은 걸로 골라.
김치찌개가 제일 고기네.
나 촬영하는 거 보니까 어때? 관종 같지?
근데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그러니까?
난, 난 처음에 엄청 창피했어.
혼자 그렇게 하는 거?
어, 이렇게 혼자 찍고 말하고 이러는 게
그치. 근데 익숙해지면 이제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은 그 엄청 익숙해졌지. 옛날에는 진짜 상상도 못하는 그런 일이었어.
짜잔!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일단은 이거는 루메나 선풍기인데 가장 최근에 나온 버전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루메나 투? 어, 그거를 쓰고 있는데 저는 여름에 진짜 거의 필수템으로 꼭 들고 다니거든요. 제 거는 회전이 안 되는데 얘는 회전도 돼요. 이거는 조명이에요. 스위스 알파인 제논 조명인데 요거는 안 써봤어요, 제가. 근데 제가 선물 중에 랜턴을 꼭 넣고 싶었는데 랜턴 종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좀 약간 감성적인 걸로. 그리고 이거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스토브랑 되게 비슷한 구조의 스토브예요. 지프 부스트 스토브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다 일단 더 비싸요. <laughs> 그래서 아마 좋지 않을까. 이게 이렇게 삼 구로 돼 있는 게 되게 화력이 세고 좋더라고요. 거기서 팔고 있던 이렇게 생긴 스토브 중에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걸로. 그리고 이거 크레모아 미니 랜턴. 이것도 제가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었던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리고 이거는 벨락 코펠 세트예요. 저도 지금 벨락 제품을 실제로 쓰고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이렇게 냄비가 있는 모델은 아니고 그냥 접시 세트인데 요것도 제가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코펠 세트를 골라봤습니다. 웬만하면, 어, 캠핑을 안 하시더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제품들로 골라봤어요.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 캠핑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지만 캠핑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이. 더 많은 분들한테 선물을 드리고 싶었지만 이렇게, 어, 총 여덟 분께 선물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저를 응원하는 댓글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댓글에 같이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을 작성하실 때는 앞에 아이디는 그대로 쓰시고 골뱅이 뒤에 도메인을 꼭 한글로 작성해 주셔야 돼요. 추첨은 이번 주 일요일 오후 아홉 시에 인스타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구독자 오천 명일 때도 한번 이렇게 선물 드리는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영상이 지금은 약간 비공개로 돼 있지만 어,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진짜 거의 유튜브 수입이 월 이삼십만 원? 그 정도였어가지고 되게 좋은 선물을 못 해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는 조금은 <laughs> 나아져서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수 있고 저도 이렇게 드릴 때 뭔가 뿌듯하고 만족할 만한 이렇게 선물을 준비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너무나 진짜 감사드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선물과 함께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은 작은 손편지도 준비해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유튜브를 통해서 캠핑으로 만나고 또 즐겁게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일요일 추첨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 <laughs>